오늘 아까 이진원 대표, 박상희 대표 젊은 사람들이 마이크 잡으니까 내용도 새롭고 내용이 질질 늘어지지 아니하고 긴박감이 있고, 여러분 오늘 젊은 사람들 연설하니까 듣기 좋지요? 앞으로 저처럼 넉다리들은 좀 마이크를 수를 줄이고 시간을 줄이고 젊은 사람들에게 마이크를 많이 줘야 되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국민의힘이 저게 껍데기만 우익당이지 좌빨당이라는 거 아까 이진원 대표 마이크 들고 다니면서 빨갱이들하고 싸우는 사람 연설 들으니까 정신이 번쩍 들고, 박상희 대표 아까 대한민국 안 망합니다. 망하는 것은 짝퉁 보수들이 망한다 망한다 하면서 애국팔이 한다든지 저거 망하는 집단 국민의힘에 가서 만세 부르는 거, 이놈들이 나라 망하게 하는 것, 젊은 사람들 마이크 주니까 국본에서 젊은 사람들에게 마이크 주면은 집회도 젊어지고 긴박감이 있고 10분 내에 짧은 연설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 역동성이 봄에는 좀 있어지지 않겠는가. 연설 내용이 엄청 좋습니다. 저는 좀 넉다리지만 그래도 몇 마디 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뭐 머리는 허옇지만은 정신은 청춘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요? 여기 나오신 분들 다 청춘이야. 그러니까 태극기 들고 기억력이 7, 8년 되면서 윤석열 한동훈이가 날조 수사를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징역 30년을 구형한 양승태 대법원장에게 사법농단을 했다면서 징역을 구한 이 한동훈이가 조선일보, 중앙일보 이런 것들의 선전선동으로 지금 보수우익의 영웅으로 이 빨갱이 새끼가 영웅으로 되는 거 여러분 다 기억하고 한동훈 저놈은 태극기를 든 빨갱이다 이러고 있지요? 기억력도 좋고 의리도 있고 박근혜 대통령 징역 30년 구형하고 국정농단 했다고 하고 당무 개입했다면서 징역 8년을 구형한 윤석열 한동훈이가 지금 공천권을 쥐고 자기 탄핵 공천, 사천, 빨갱이 공천 하려고 하는 거 여러분 다 직시하고 있지요? 정신이 젊기 때문입니다. 치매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태극기 세력은 치매가 왔어요. 젊은 놈이든 늙은 놈들이든 동별들이든 ROTC든 고교연합이든 반문연대 정황훈이든 치매가 왔어요. 치매가.
우익, 보수 우익을 괴멸시키는 윤석열 한동훈이를 보수 우익의 구세주로 섬기고 그저 아줌애들은 서명하기 위해서 대구 아줌애들도 아니야. 그 조선일보가 사기치고 북한 김정은 우상화하는 것처럼 한동훈을 우상하고 있을 뿐입니다. 저 남로당, 남조선일보, 호남조선일보가 사기 선전 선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대한민국을 절대로 망하게 하지 않을 마지막 세력이기 때문에 태극기를 들고 윤석열, 한동훈 만세 부르는 또라이가 되고 사이코패스가 되고 인지부조화증에 걸리고 정신질환에 시들리는 태극기 변절파, 변태파와는 매우 다른 질의, 몸은 넓지만 정신은 초롱초롱한, 지금 우리 어머니가 98세인데 기억력이 나보다 좋습니다. 우리 어머니 같은 여러분들 나이는 좀 들지만은 정신은 청춘이라서 태극기 들고 바로 여기 무대에 탕기국 국정원 만들어가지고 국민저항본부 만들어가지고 윤석열 한동훈의 날조수사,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KBS, MBC 모든 언론들의 거짓 선동에 투쟁하던 7년, 8년 전의 기억을 조금 더 잊어먹지 않고 지금도 그놈들이 그놈들이다. 윤석열, 한동훈이 이놈들이 검찰 특검을 흉기로 삼아가지고 보수 우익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고 보수 우익 정권을 타도하고 보수 우파 인사들 200명 감옥에 보내고 지금 저 보수라는 놈들은 전부 태극기를 든 빨갱이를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이 망하는 게 아니고 보수 우익이 괴멸되는 것, 이걸 걱정하는 사람들이 오늘 여기에 태극기 혁명을 여기에서 처음부터 연설하던 나 같은 사람들이 치매가 오지 않고 기억 망각증에 걸리지 아니하고 인지 부조화증에 걸리지 않고 또라이가 안 되고 해서 김건희, 윤석열, 한동훈처럼 보수우익의 이름으로 보수우익을 괴멸시키는 태극기 빨갱이들과 싸우고 있는 겁니다. 한동훈이 조선일보, 중앙일보가 미친 듯이 띄운 한동훈 보수 우익 박근혜 대통령에게 징역 30년을 구형하고 양승태에게 무슨 온갖 친일이니 온갖 블랙리스트 만들어가 빨갱이 탄압했느니 하면서 법원 인사들을 우익 인사로 했다고 우리 법 연구한 거 짜고 양승태 대법관에게 47개의 제목으로 사법농단을 했다는데 어제 재판 결과 나왔지요? 사법농단 하나도 아니하고 사법농단, 사법반란한 놈들은 윤석열, 한동훈 태극기를 들고 빨갱이 짓을 하는 요놈들이 사법반란, 사법농단을 조선일보의 언론반란, 언론농단, 국회 정치반란, 아스팔트의 태극기 반란, 요 4대 반란 세력과 더불어 한동훈, 윤석열 요놈들이 사법농단을 하고 사법반란을 한 것이지요. 이게 팩트입니다. 이런 역사적 사실을 잊고 뭐 저기 뭐 군인들 동결절 육사 나와가지고 육사의 빨갱이 소굴이 된 것, 야 임마 가가지고 그런 거나 고쳐 이놈들아. 조선일보 코리아나 호텔 앞에 가지고 조선일보가 남조선일보라고 그거 데모나 한번 제대로 해봐. 무슨 태극기 들고 육사, 해사, 공사 깃발 들고 빨리 윤석열, 한동훈 만세를 부르고 쳐돌아다닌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 새끼들은 제정신이 있는 놈들이에요. 이 국민들이 아까 박상희 씨 얘기한 것처럼 국민들이 제정신을 잃어버렸어요. 이재명은 촛불을 든 빨갱이, 경기 동부연합 빨갱이 다 알아요. 윤석열, 한동훈이는 사법 반란, 언론 반란, 아스팔트 군중 반란, 국회 정치 반란을 통해서 우파 정권을 타도하고 우익 인사들을 감옥에 씨를 말르고 지금도 우익을 괴멸시키는 세내 날조수사, 표적수사, 지금도 김기춘, 조윤선에게 징역 1년 4개월 블랙리스트 만들었다고 지금도 사법적으로 우익을 처단하고 있는 게 윤석열, 한동훈입니다. 여러분 머리에 뿔 달린 악마가 위험합니까? 천사의 얼굴을 하고 나온 악마가 더 위험합니까? 뿔 달린 악마는 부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싸우면 될 거 아니야. 천사의 얼굴을 하고 나온 악마는 천사에게 키스하러 가다 죽을 거 아니야.
윤석열, 한동훈이는 태극기를 든 빨갱이들이고, 이번 공천은 참견연대 좌빨단체 김경률 같은 놈들을 내리꽂고 경상도에 우파 냄새가 나는 국회의원들을 한 40명 찍어내고 거기에 빨갱이 검사, 빨갱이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빨갱이 기자를 내려꽂는 것이 이번에 빨갱이 한동훈이의 공천 혁신입니다. 결코 속으면 안 됩니다. 태극기를 들면은 우리 선조들처럼 정신이 맑아지고 청명하고 양심이 깨끗하고 청명결백해서 사물을 똑바로 봐야 되는데 얼마나 남로당 빨갱이 새끼들이 공작을 많이 했는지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 30년 감옥에 보낸 한동훈 만세를 부르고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죄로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골로 보내면 된다는 윤석열의 육성 테이프가 있어도 윤석열 만세 부르는 태극기를 들고 돈 몇 푼에 태극기를 들고 권력 한 조각에 영혼을 팔아버리는 저 보수들은, 짝퉁 보수들은, 둔갑 우익들은, 위장 보수들은 빨갱이보다 악질입니다, 여러분. 빨갱이보다 악질 망놈들입니다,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이 지금 나처럼 연설을 했고, 박정희 대통령이 지금 나와 같은 눈을 가졌고, 전두환 대통령이 나와 같은 마음으로 결단해서 민주파리 빨갱이들을 진압한 거잖아요, 여러분. 박정희, 이승만 팔아, 윤석열이 한동훈 김건희 만세를 불러. 김건희가 누굽니까? 저 변절한 태극기 대깨윤들 윤석열 만세 한동훈 만세 족들에 의하면은 종북 목사 최재형을 150명밖에 안 모이는 대통령 취임식장에 최재형 목사를 끌어들인 사람이 누굽니까? 김건희입니다. 김건희는 고급 명품 가방 받았는 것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쪽팔리고 사법 처리를 받아야 될 뿐만 아니라 김건희는 자기들을 말에 의하면은 종북 간첩 목사 최재형 목사를 끌어들여가지고 통일 문제를 논한 간첩 혐의자로서 김건희는 수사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김건희는 부패했을 뿐만 아니라 종북 간첩하고 희희닥거리면서 종북 간첩을 권력의 중심 김건희에게 접근시킨 김건희는 간첩 혐의로 공안 수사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이 보수파리들이 빨갱이보다 정신줄 놔버렸습니다. 태극기 들고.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그래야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박근혜 대통령을 이어가는 대한민국 정통 보수 세력이 씨가 마르지 않고 100명도 안 모였지만은 정통을 이어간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제대로 이어가면은 100명, 200명, 1000명, 2000명, 10,000명 때가 되면 모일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 한동훈의 빨갱이 정체가 만방에 다 드러났는데 조선일보, 중앙일보의 선전을 뚫고 우리는 아스팔트에서 아니다. 대한민국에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박근혜 대통령의 대를 이어가는 보수 우익 정통 세력은 씨가 마르고 있다. 윤석열, 한동훈, 조중동의 씨가 마르고 있다. 국회에서 씨가 마르고 있다. 애국 단체들에 의해서 씨가 마르고 있다. 정확하게 알리면은 우리는 나라를 구하는 인생 태어나서 진실과 정의, 나라를 구하고 보수우익을 되살리는 핵심 종자, 핵심 씨앗 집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장 깜깜한 시대가 오니까 사람 몇 명 안 모이니까 자꾸 정신이 흐려지는데 조금만 더 참으면은 이번 한동훈, 윤석열 공천이 빨갱이 공천이요, 보수우익의 씨를 말리는 공천이요, 사탄 공천이요, 사기탄핵 공천이요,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의 사천, 개인 공천이 아니고 사천이라는 걸 확인되면은 그때 대한문 앞에 국본에 모인 나이는 좀 들었지만은 정신이 젊은 태극기 애국자들, 그 사람들이 옳았구나. 여러분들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보수 우익이 다시 뭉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한 번은 올 겁니다. 유혹받지 말고 사기 탄핵 저것은 원초적으로 물러가지 않으면은, 사기 탄핵 세력을 씨를 말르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이 암정, 지성의 암정, 양심의 암정을 통과하기 때문에 결국은 보수 우익 세력이 망국 집단이 된다. 명심하시고 태극기 들고 탄핵 무효, 위장 우파 척결, 태극기를 든 저 사기 탄핵 인민의 힘, 국민의 적, 저거 위장 우파 정당을 심판하는 데 우리의 힘을 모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와 달리하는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은 제 이 생각은 7년 8년 동안 변하지 않고 앞으로 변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새빨간 거짓말로 뇌물죄를 뒤집어 세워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몰아낸 윤석열, 양승태 대법관 죄도 없는 사법농단했다면서 암항스럽고로 홍칠밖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양승태에게 구형하는 한동훈, 저런 놈들은 광화문에 끌어내어 태극기 기풍으로 심판을 해야 대한민국이 정신을 차리고 보수우익이 되살아난다 하는 판단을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줬으면 고맙겠다. 그런 당부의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앞으로 봄이 올 때라도 사기 탄핵 원천 무효 복잡하지 않습니다. 탄핵은 사기고 무효가 돼야 되고, 탄핵 세력은 헌법과 국민과 국가와 민족의 이름으로 반드시 우리가 처단을 해야 대한민국 제자리에 간다. 그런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